안녕하세요. 여성의 감성으로 가성비 높은 주택만을 소개하는 여인천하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양평읍 회현리에 나왔는데요. 본 주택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삼 단지 형태로 되어 있는 흑천뷰가 끝내주는 철콘 주택입니다. 보이시는 곳은 주차 공간입니다. 시멘트 포장하셨고 네 대 충분히 주차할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주택 뒤쪽으로 주차 공간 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길 따라 올라가시면 여기는 이 단지 형태로 이렇게 돌계단 세 개 올라가시고 텃밭 이렇게 넉넉히 되어 있고요. 조경도 잘 해 놓으셨어요. View 정말 좋아요. View 보세요. 참 좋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대지 백삼십칠 점 육 평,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준공한 철근 콘크리트조 사십삼 점 사 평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오수관로 되어 있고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입니다. 석축공사 튼튼하게 하셨고 이렇게 돌계단 올라가면 천천히 올라가시면 이렇게 주택 마당 나오는데요. 여기는 블럭조로 이렇게 바닥을 깔끔하게 신경 많이 써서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돌아서 벤치 의자 있고요. 음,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데크 시공도 이렇게 튼튼하게 잘 하셨고, 그리고 우리 주택 옆쪽으로는 임야인데요. 매우 프라이빗하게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은 최고인 것 같아요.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다시 view 보여드리고 데크에서 이렇게 보시는 흑천 조망되는 아주 멋진 view를 가진 곳입니다. 회현리는 양평읍 생활권 팔 분 거리에 있고요. 경의중앙선 양평역 십 분 이내에 있는 곳입니다. 향은 정남향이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천천히 보시고 다시 걸어서 음, 주택 옆쪽으로 해서 다시 가면 바닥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주택 뒤쪽 보시겠습니다. 음, 주택 뒤쪽은 또 이렇게 비가림 시설 해놓으셨고 별도의 주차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진입도로와 석축공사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보실게요. 주택은 방 세 개, 거실 두 개, 주방 두 개, 욕실 세 개, 다용도실, 테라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이드 창에 큰 거실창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우수한 집입니다. 오늘이 영하 십 도인데요. 아주 따뜻하고 아늑합니다. 채광 보세요. 참 좋으네요. 주방도 아주 깔끔하고 햇빛 보세요. 참 좋아요. 환하고 밝은 거실입니다. 주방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거실 아주 밝고 따뜻합니다. 이렇게 돌아서 미닫이문 여시면 다용도실, 그 다음에 세탁실 공간입니다. 냉장고도 놓을 수 있고요. 거실 보시고 이렇게 돌아서 왼쪽이 들어오는 현관이었고요. 여기는 음, 거실 화장실입니다. 아주 세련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돌아서 바로 화장실 옆에 첫 번째 방, 붙박이장 있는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다시 이렇게 나와서 마주보고 있는 방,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어, 와이드 창, 예쁜 와이드 창이 있고 파우더룸 있고요. 욕실이 있어요. 이렇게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네, 왼쪽에 파우더룸. 이렇게 다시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계단이 나옵니다. 이 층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이렇게 계단 올라가시면 이 층에 이렇게 미닫이 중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보시면 층고가 아주 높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은 밝은 거실입니다. 역시 거실 창문 와이드로 크게 해주셨고요. 층고가 높아서 아주 좋아요. 채광 보세요. 이 집은 정남향의 집이라 아주 채광이 아주 아주 우수한 그런 집입니다. 밖에 view 아주 좋아요. 천천히 이렇게 둘러보시고 전체적으로 거실 한번 보시고, 네, 층고 아주 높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어, 좌측은 파우더룸이 있고요. 어, 우측은 세탁기 놓으셨고 깔끔한 욕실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서 거실 보시고요. 음, 거실 나와서 이 층 큰 방 보시겠습니다. 어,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큰 사이즈의 침대 두 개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나가는 문. 이렇게 테라스 나가는 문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넓은 활용도가 좋은 테라스가 있고요. 저 멀리 보이는 흑천 view, 아주 답답함 제로인 나만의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흑천은 냇물바닥에 있는 검은 돌에 물빛이 검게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오늘의 주택 대지 백삼십칠 점 육 평, 철콘 사십삼 점 사 평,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